이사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국가는 사회정의 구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의사상자 예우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고 유족에 대하여 필요한 보상 등 국가적 예우를 다하고 있습니다. 의사자란 직무 외에 구조행위를 하다가 사망하거나 그 부상으로 인하여 사망한 사람인데, 보건복지부 장관이 의사상자 등 예우의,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의사자로 인정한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의사자는 안종식 경관입니다. 낚시를 하던 그는 눈앞에서 보트가 뒤집히는 것을 보았고요. 지체 없이 강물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물에 빠진 청년을 보트 위로 밀어 올렸는데 정작 자신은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자기 목숨을 버려 생명을 살린 것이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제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살아난 사람, 그 사람은 오늘 어떻게 살고 있을까? 과연 누군가의 생명이 희생되어 자기가 살게 되었는데, 그래서 살아난 내 목숨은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쓰임받고 있을까? 만약 그러지 못하다면 나를 위하여 희생한 그 생명의 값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람이란 어떤 존재인가? 아, 누군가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줄 만큼 희생적인 존재이지만 동시에 그 누군가의 희생으로 살아난 사람이 자기 욕심만을 위하여 또한 살 수 있는 존재, 그것이 인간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지 않으면, 정확히 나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백 년을 산다 할지라도, 아니 천 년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사회에 또는 이웃들에게 유익하지 못할 수도 있고 오히려 해를 끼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그래요. 내가 사랑하는 자, 이때 나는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지요. 오늘 우리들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는 포도원이 있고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은 그곳에서 사는 우리들을 보기만 해도 행복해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신 거죠. 그 땅은 너무나 기름져 무엇을 심어도 열매가 풍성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절 말씀이죠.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그 포도원을 친히 갈아엎으셨어요. 돌을 걸러내고 가장 좋은 품종으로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 열매를 기대하신 하나님은 기뻐하며 망대를 세워 누구도 범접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열매로 만들 포도주 술틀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기대하는 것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때마다 물을 주고 가꾸어서 좋은 포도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혔는데 먹을 수 없는 들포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금까지 살면서 순간순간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그리고 우리를 향한, 나 자신을 향한 엄청난 기대를 갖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나 하나 밥 먹고 살 정도의 존재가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만의 특별한 재능과 은사를 주셨고, 그래서 이 사회 속에서 정말 귀한 존재로, 누군가에게 삶에 기쁨을 주는 존재로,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어 그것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나 한 사람으로 인하여 누군가를 유익하게 하고 기쁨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지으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열매가 맺히고 보니까 참 포도나무에서 들포도가 맺힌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정말 귀하게 만드셨는데, 그런데 성장하여 사는 우리의 모습을 보니까 그 열매가 독하고 쓰고 그리고 형편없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나 자신 때문에 슬퍼하고 실망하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될 거예요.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끝난다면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과는 거리가 먼 거예요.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만 그 열매는 누군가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즐겁게 하는 거예요. 누군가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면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누군가에게 유익하고 보람찬 삶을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자기만 위하여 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서 그 생명이 누군가에게 유익한 목적을 이루지 못한다면 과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얼마나 부합하고 있느냐 하는 거죠. 그런 모습을 보는 하나님이 얼마나 실망하셨을까 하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 포도나무 이야기가 아니죠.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데, 그 백성에게 행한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런데 도대체 들포도라는 게 웬 말입니까? 삼 절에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해요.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하나님이 묻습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백성 유다의 사람들아, 포도원이 기름진 곳이 아니냐? 그 밭이 갈아엎어진 옥토가 아니더냐? 그곳에 심겨진 포도나무가 최상 품종이 아니더냐? 그런데 어떻게 들포도를 맺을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존재가 정말 극상품 포도나무처럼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빚어졌고, 하나님은 모든 생명체 속에 우리가 볼 때 하찮, 하찮은 것까지도 그 스스로 생존할 수 있는 능력들을 그 속에 다 담아두셨는데, 우리 안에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보람차고 행복하고 누군가를 위한 유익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은 창조하셨는데, 그런데 먹을 수도 없는 들포도가 맺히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오늘 나의 모습이라는 거죠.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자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내 삶에서 내가 먹고 사는 것 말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을 따라 나는 어떻게 쓰임받고 있는지, 과연 내 삶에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을 따라 사는 모습이 있는지 돌아보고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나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
나만을 위하여 산다면 천년을 살아도 내 삶의 유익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따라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보람이 있고 누군가를 기쁘게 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삶은 정말 아, 하나님의 기쁨 되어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내 삶을 돌아봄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선하신 목적, 그 목적을 발견하고 살아 남은 생애 속에 아름답고 귀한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최상의 것을 준비하셨음을 알게 해달라고요. 그럼에도 들포도를 맺은 나의 삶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를 위하여 최상의 것을 준비하셨고 내 안에 내가 알지 못하는 비밀한 것들을 담으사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하셨던 것을 감사합니다. 새록새록 내 안에 심어두신 하나님의 은총과 능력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새롭고 놀라운 일들이 내 안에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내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모습, 그저 시간을 죽이며 살지는 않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하루하루가 참으로 소중하며 내 삶에 맺히는 열매가 무엇인가를 관심하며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풍성한 열매로 주변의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